예, 잘 쉬었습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자, 지금부터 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십성과 이성에 대해서 이번에는 남자, 지난 시간 여자인데 남자, 남, 남자입니다.
네. 네.
자, 남자로 볼 때에는 역시 똑같아요. 자, 여기가 아까 배우자궁이죠. 자, 배우자궁.
예, 예.
여기는 형제, 자매궁, 형제궁.
예.
여기는 모친궁.
어머니, 어머니궁.
여기는 부친궁.
예.
자식궁.
예.
자, 이번 시간에는 배우자를 살피는 시간이죠.
예.
그래서 배우자 관련인데, 자, 이제 여기다, 여기가 바뀌어야 됩니다. 자, 여기가 바뀌겠, 바꾸겠습니다.
네.
쭉 지어버려요. 쭉 지어버려요. 요거도 쭉 지어버려요. 네. 딱 지우면,
현재 저기 지우시고 남은 거는 이제 부견인 거죠?
음, 똑같지?
예, 예.
음. 똑같아. 여기 똑같아.
네.
여기다가 이제 적는 게 일간이 요거잖아. 지금 갑이잖아.
네.
갑목을 요거 적으면 갑.
아.
자, 갑일 때 비견은 역시 갑이지 뭐.
예.
그 을, 식신은 목, 화니까 병화, 상관은 정화, 또 토는 목극토네 무토, 기토, 정재는 편관은 나를 극하니까 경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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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거는 신금, 편인은 나를 생해주니까 임, 개.
예. 아, 예.
이렇게 아까 이제 요것만 바른다. 예. 요 방은 똑같은데 손님만 바뀌는 손님만.
예.
방은 똑같아요.
예.
방은 같, 이 방은 그대로야.
예.
방은 그대로 손님, 손님 바뀌는 거야.
예.
그러면 지지, 이거는 지지는 이제 뭐냐면 요거는, 요거는 천간이잖아요. 천간.
예.
지지는,
예.
지지는 갑과 같은 게 인이야. 인.
인.
묘.
아, 이제 제대로 조금 이해가 가네요.
요거는, 요거는 사.
예.
요거는 오.
예.
요거는 무는 진술. 지난번 다 배운 거야.
예.
진술.
예.
요거는 이제, 어, 충미죠. 충미, 충미.
예.
요거는, 이거는, 잔, 이게 신, 요, 원숭이, 원숭이, 이건 닭.
요거는 해, 돼지, 해.
네.
자, 이런, 이렇게 똑같단 말이야, 이렇게. 알겠지요?
네.
이렇게, 요런 맥락으로 뭘 본다? 일지를 본다 말이야.
예.
그러면 이제, 아까 공부, 똑같은 공부인데, 방향 바꾸는 거야. 자,
예.
친구 같은 남편 대신에 친구 같은 여자야. 아내, 아내.
음.
알겠습니까?
예.
이거 보고 바꾸면 돼요. 친구 같은 아내.
네. 아, 예.
자,
아, 여, 여, 여. 아까는 여자였던 거고 지금은 남자, 남자로 다 바꾸니까.
음, 음. 경쟁적인 아내.
예. 음.
대신에 이제 식신은 자식이 아니야, 남자는. 식신은 자식이 아니잖아요.
예, 예.
이거는 식신은 자식이 아니고 자식 대신에 뭘 바꾸냐? 후배, 후배, 그래. 후배로 바꿔, 후배.
아,
내 밑에 제자, 후배.
예.
후배 또는 제, 제자. 뭐 그 필요 없어. 일단, 일단은, 예, 후배, 후배 좋아, 후배 좋아, 후배 좋아. 후배로 바꿔버려.
예.
예. 그 육친관계에, 예, 분위기 있는 남편이 아닙니다.
예.
음. 이건 분위기 있는 뭐 이런 건 필요 없어.
음.
예, 이거는 싹 지워버려. 남자한테는 식신, 식신은, 식신은 배우, 배우자 갈 관계가 아닙니다.
예.
<clears throat> 대신에 이런 겁니다. 남자한테, 남자한테 식신은 어떤 아내라면, 어떤 아내입니까? 굉장하게, 에, 내가, 내가 아내를, 식신이, 식신적인 아내라는 것은 내가 사랑을 줄 수 있는 아내예요.
아,
예, 사랑을. 이게 뭐 집착한 아내라, 아내에 집착한다 할까?
네.
아내에 집착합니다.
네.
아내에 집착한다. 즉, 이 남자의 경우에는 만약에 식신이면 내가 아내를, 아내에 집착하는 사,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
응. 자, 그 다음에 상관은 뭔가 하면, 상관은, 예, 내가, 이게 막, 이 상관이 있으면은 내가, 내가 배우자를 사, 사랑하는 거예요. 무조건적으로. 응. 무조, 무조건적인 사랑을 한다.
예.
배우자에 대해서.
예.
아내에 대해서. 예.
예, 예.
예, 무조건적인 사랑을 합니다.
예.
위에는 뭐예요? 위에는 내가 무조건 사랑하는 거 아니죠? 아내에 집착하는 거고.
예.
편재가 되면 종 부리듯 배우자를 머슴처럼 부린다.
예.
여자를 갖다가 배우자처럼 부린다 이 말이에요.
예.
또 이거는 여자가 일 처리를 꼼꼼히 하는 거예요. 어?
예, 예.
이거는 편관은 뭐냐면 폭군 남편이 아니고 폭군, <laughs> 폭군 아내예요.
<laughs> 아, 그렇지. 반대로다가 예.
예, 예, 예. 폭군 아내입니다. 예, 전화 한번 잠깐 꺼주겠습니까?
예. 예.
음. 예. 자, 바로 이어서 하겠습니다.
예.
어, 이제, 음, 십성과 이성 중에서 이제, 어, 남자의 경우에, 예, 이제 조금 더 설명을 들어가겠습니다.
예.
자, 남자가, 어, 갑목일 때 지지가 갑, 인목이면, 인목이면, 예, 비견은 원래가 친구, 친구 같은 거거든요.
예.
그래서, 어, 그 남자가 밑에 만약에, 예, 갑목이 인목이 있다면 아내가 무슨, 무슨 나, 그 아내냐면 친구, 친구 같은 아내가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어, 겁재가 있으면은 경쟁적인 아내, 식신이 있으면은 내가 시-, 자, 아내한테 집착을 합니다.
네.
그렇게 아주 귀여운 아내, 아, 귀여운 아내,
예. 어. 사랑스러운 아내.
음, 네, 귀여운 아내, 예, 아내.
예.
예. 그 다음에 또 상관이면 이거는 그냥 사, 그냥, 그냥 딸 같은 아내, 딸,
네.
딸 같은, 원래 딸 바보잖아요. 딸 바보, 그렇죠?
예, 예, 예.
딸 같, 예, 딸 같, 그렇게 아내를 딸 같, 아주 딸, 딸 그 바보처럼 아주 사랑한단 말이야.
남자니까. 예. 아, 아, 아들, 아들보다는 예.
편재는 뭐냐면 막 여자를 갖다가 굉장히 막 그냥 뭐예요? 뭐 합니까?
극하게
자기가, 자기가 생각할 여자는 막 종처럼 부리는 거예요.
종처럼.
종처럼 부린단 말이야.
음.
그게 이런, 예, 남자가 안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정재는 또 여자를 갈 때 여자를 꼼꼼히 생, 꼼꼼히, 여자는 원래 꼼꼼히 해야 돼. 아주 꼼꼼하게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고.
예.
편관은 뭐냐? 오히려 폭군인 아내요. 매질하는 나, 아내, 아내. 내가 매질 당해.
네. 네.
여자한테 매질을 당해.
네.
매질하는 아내. 어휴, 무서워라.
아.
예, 이거는 좋은 아내. 합리적인 아내. 예, 남편을 바꾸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분은, 이분은 지금 갑신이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갑신이니까 어떤 여자냐면 여자가 엄청나게 세요. 세. 예, 여자가.
예.
여자가 남자한테 오히려 막, 어,
공처가.
이래라 저래라 함께 자기 공처가지 뭐. 공처가.
네.
음. 공처가, 그렇지. 공처가. 공처가가 돼요. 공처가.
네.
여자한테 꼼짝 못해.
예.
요런 상황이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 만약에 여기가 어, 편인이면은 예, 계모 같은 아내, 음, 음, 계모 같은 아내.
예.
또 만약에 정인이면은 생목한 아내 제일 좋지요.
예, 예.
예, 그럼 아내가 엄청나게 예, 좋다. 그래서 어, 분위기 좋을 때 이건 아내가, 아내가 됐다. 이거는 아내가 됐다. 아까하고 지금 반대입니다.
예. 그러네요.
그래서 이 만약에 이 갑신이 아니고 예, 이 사람이 갑자다. 갑자.
네.
갑자면 이 이런 사람을 보고 뭐냐면 내 배우자궁에 엄마 같은 사람이 들었잖아.
예, 정인. 예.
정인이잖아. 그죠?
예.
엄마.
자아는 정인. 예.
예. 엄마가 아예 엄마 같은 사람도 들었어.
야.
엄마 같은
예.
아내가 들었지만 실질적으로 엄마가 들어갈 수 있어. 이 자리에 엄마가.
예.
그럼 그렇게 배우자 자리에 엄마가 들어가니까 엄마가 배우자 역할을 다 해버리는 거라.
그렇죠.
그렇게 엄마가 뭐 그냥 빤스도 사주고 엄마가 막 그냥 좋은 거 다 해주면서 <clears throat> 이런 사람이 있어요.
예. 음.
옛날에 보면 어 얼마나 이런 이제 이런 이런 여자가 소위 말하는 자가 마마보이야. 마마보이.
예.
마마보이인데
예. 모성애를 느끼니까 예.
음, 마마보이라. 마마보이.
예.
마마보이고 근데 실질적으로 엄마 말을 잘 들어.
아.
그러니까 엄마 말이라면 막 그냥 계속 잘 듣는 사람인데, 그럼 이제 엄마가 살아 생전에는 부부 사이가 좋을까 나쁠까?
예. 좋죠.
안 좋지.
아, 아, 예. 엄마하고 예.
엄마가 엄마가 다 하니까 마마보이니까 그 부, 부인은 너무 싫은 거야.
예. 맞습니다. 예. 어, 그렇지. 예.
그래서 엄마와 고부 간의 갈등이 심해져 가지고 굉장히 힘들어.
음. 네. 더 심해지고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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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할 하다 힘들어.
그거가 예.
그런데 엄마가 돌아오고 나면 이제는 그 엄마 역할을 누가 한다?
예.
아내가 한단 말이야.
그렇죠.
그래서 아내가 음, 밖에 나가면은 밖에 나가 있으면서 전화를 해요.
예. 음. 네.
여보, 내 점심 때 뭐 먹을까?
어.
그러면 그렇게 밖에 나가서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예.
오늘 옷은 뭘 입으면 되겠노? 뭐 어디 갈 때 뭐 계속해서 엄마 역할을 아내를 해, 해주길 바라는 거예요.
네.
자, 그런 게 갑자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자,
그러니까 배우, 배우자가는 이 갑자가 밑에, 밑에 뭐가 정인이나 편인이 있으면
예.
배우자가, 배우자 자리에 엄마이기 때문에 실제 평, 평상시 어머니 돌아가시기 전까지는 굉장하게 그 엄마와 내 아내가 서로 갈등 관계에 있다.
예. 예. 예.
힘든다.
예.
그러나 어머니 돌아가시고 나면 그 자리에 이제 아내가 이제 들어가가지고 엄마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예, 이제 예, 어, 모성애를 느끼, 모성애를 느낀다.
예. 그렇죠. 모성애를 느- 엄마 와이프한테 모성애를 느끼고. 예.
예, 그러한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하면서 항상 이게 배우자 관계에 대해서는 이렇게 예, 공부를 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예.
자, 어, 그러면은 이제 요걸 조금은 바꾸어서, 음, 요걸 지우고 여기 조금 설명을 이렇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네요. 예.
자, 지금 예, 여자가 문제가, 이제 여자가 문제가 있는 경우에서 여자가 식상이 식신 상관이 과다하면, 어, 여자가 식상 과다, 과다 많다 말이야, 사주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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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가 예. 예. 예.
예, 식신 상관이 너무 많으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자, 식신이 상관이 많으면 식신은 이 밑에 보시, 요 보시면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면 요거 요 때는 자, 이거, 이거 딱 그려놓고 봐야 됩니다.
예. 아, 오행도요?
이렇게 오행도를 그려놓고 봐야 됩니다.
예.
자, 이것이 에, 비겁, 이놈이 에, 식상, 재성,
예.
관성,
어.
여기, 에, 여기 인성이다.
예.
그러면 이 식상이, 식상이 많으면은 이 식상은 이 관성은 극을 합니다.
예.
극, 이렇게 극을 합니다. 이게 보세요. 이, 에, 목이면은 목,
예.
화, 목생, 화생, 토, 토생금, 금생수잖아요.
예.
이거 보세요. 화는 금을 극하지요.
예.
그러니까 식신, 식신이, 식신상관이 과다하면 결국은 뭘 극을 하냐면 관성을 극합니다.
아, 예. 예.
관성을 극한다.
예. 극하고 예.
이때 관성이 뭐냐면 남편, 남편이 남편. 이런 관계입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예.
식신상관이 많으면은 남편을 극하기 때문에, 식신상관이 많으면은 남편을 극하기 때문에 만약에 자식이 태어나면 자식이 출생을 해서 이제 자라잖아요.
어. 예. 예.
자라면 이 사주에, 사주에서 여자 사주의 자식은 식상에 해당합니다. 그걸 배웠잖아요.
예. 예.
여자 사주의 식상은 자, 자, 자식에 해당하는데 본래 사주에 식상이 많은데 또 식상이, 식상이 더 많아진 거야.
그러니까 예, 배가 되는 거예요.
이래 되면 남편 죽는 거예요.
아, 아, 예, 예.
이러면 그렇게 되면 출생하게 돼, 출생할 때 남자가 남자 사이와 남자가 남자와 이별하거나
음. 아, 예, 예.
이별, 생이별, 사이별 하거나 아니면은 남자가 남자가 밖에 나갑니다.
예. 아, 예.
남자가 병들거나 병든다.
음.
이거 전형적인 무슨 사주요?
이, 많은 사주.
식상이 많은 사주. 이제, 이제 기억하기를 여자 사주 식상이 많은데 많은 사람은 원래는 남편을 극하는 사주인데 나중에 자식이 태어나서 자라면은 남편이 이제 남편 이별하거나 남편 죽는다 이거야.
예. 예. 죽는다고. 예.
죽거나 안 가면 이렇게 요런 기본적으로 이런 걸 알고 있어야 됩니다.
병, 병이 들든지. 네.
십성, 십성에서 다 나옵니다.
예. 여자가 식상이 많은 경우.
그렇지, 그렇지.
예.
그리고 여자가 식상이 많으면은 뭐, 뭐가, 뭐가 많다? 식상이 많다 말은 뭐냐면 식상은 아기를 갖고 싶은 욕망이요.
예. 아,
식상이 뭐라고? 아기를 갖고 싶은 욕망이 많기 때문에 다른 말하면 섹스를 좋아한다 이 말이에요.
애기를 욕망.
섹스, 섹스, 섹스.
아, 예, 예.
예.
어, <laughs> 여자가 그런 경우.
아니 여자를 아, 아기를 가지려면 섹스를 해야 되잖아. 그래서 섹스를 좋아하기 때문에 자유분방함, 자유분방해.
예. 네. 음.
그러니까 자유분방하니까 남자가 웬만한 남자는 어떻게 됩니까?
양에 안 차지.
양이 안 차니까 여자가 바람 피우는 거야.
예. 아, 예, 예.
그래 바람 피우기도 한다.
예.
남자가. 다, 다 그런 게 아니고 피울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예.
아, 그거 식상이 많대서 다 바람 피운다 하면 안 돼.
예. 그렇죠.
바람 피울 수 있는 여건은 되는 거야. 마음속으로는 있다 이 말이야.
네.
끝으로는 뭐 못하겠지만 이런 게 실질적으로
예. 음.
어제 같은 경우에 어떤 사람이 이제 찾아와서 상담을 하는데 이제 그 전화, 전화 상담한 건데 이 사람이
예.
어, 남편이 있는데 애인이 있단 말이야.
아, 예.
남편이, 남편이 있는데 애인인데 요런, 요런 식, 식 형태입니다. 알겠습니까? 남편이 있는데 애인이 있는데 근데 그 애인이 이번에 죽었어.
아, 예. 애인이 죽었어요?
그렇지, 이제 애인이 있는데 애인도 뭐 나이가 젊은 사람이 아니라 나이가 좀 들었지.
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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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한 오십 대 넘은 사람들이 알겠어요.
예.
애인이 죽었는데 그 자기 남편, 지금 남편 꿈에 자꾸 나타나는 거라. 자기 진짜 남편.
어, 예.
진짜 남편 꿈에 냉장고에 시체가 자꾸 있다.
진짜 남편 꿈에. 예.
시체가, 시체 썩는 시체가 있어가 문만 열면 꿈에 시체가 나온다는 거예요.
어, 어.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렇죠.
그 죽고, 죽은 날부터 삼 일 동안 계속 그런 꿈이 꾸이는 거야. 남편 꿈에, 여자 꿈이 아니고, 어, 그, 그 남자가 그 모르는, 여자가 바람 피운 것도 모르는데, 그러면서 남자가 막 이상하다고 막 기분 이상하다고 나 여자 보고 막 그래 하니까 그 여자가 얼마나 놀랬겠어요.
예. 예. 애인이 죽었는데. 예. 아이고, 그렇지. 예.
그래서 전화가 온 거야. 상담, 이런 경우.
아,
그런 케이스 보니까 이렇더라. 이런, 이런 케이스더라.
아.
그러니까
근데 아니 그런데 그런 경우도 그러니까 남편은 액땜을 한 거네요.
어, 남편 때문에 한 거지. 어쨌든 간에.
예.
어쨌든, 어쨌든 그렇게 그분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남편은 이제 액땜 한 거지. 어쨌든 간에. 그래서 바람, 바람 피우다가 이제 바람 못 피우잖아.
그,
끝나붙잖아.
예.
어. 근데도 이 여자는 계속해서 그런 쪽에 생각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란 말이야.
어,
그 이런 사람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이, 이 고쳐줘야 돼?
글쎄요.
음. 그래서 어, 이런 사람들한테는 예, 인성을 많이 심어줘야 돼. 인, 인성을 가지고 오면, 인성이 있으면 수는, 수, 수가 인성이잖아.
예. 예. 어, 어머, 어, 예.
이렇게 극하, 극하잖아. 이쪽을, 이쪽을 강화시켜줘야 돼.
아, 수, 인성, 그리고 어머니 같고.
그래서 이 인성이 뭐냐? 공부야, 공부. 공부. 인성은 공부하는 거거든. 배우는 거.
예.
그러게 이런 사람한테는 자꾸 공부를 시켜서 엉뚱한 생각 안 나게, 안 나게 그런 쪽을 자꾸 시켜줘야 되는 거야.
예. 아, 예.
공부, 기도.
예.
공부도 기도, 기도도 인성입니다.
예, 예.
기도나 공부를 자꾸 시켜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런 생각이 안 나게끔, 예, 도와줘야 돼요.
예, 식상 그 나쁜 생- 나쁜 생각이 안 나게.
지금 계속해서 기도를 시켜야 되는 거야.
예.
기도를 자꾸 시켜서 무슨 생각 안 나게, 예, 이런, 이런 욕망이 안 나게끔 해줘야 돼요.
예. 그러니까 방, 방탕하거나 뭐 이런 거.
예, 예, 그렇게 도와주는 것이 좋다는 겁니다.
예. 예.
알겠죠?
예.
뭐 여기서 여자 사주에 특히 이제 식신 상관이 과다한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는, 예, 생각이 뭔가 하면 여자 사주에 뭐 조금 쉬었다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그, 그러세요.
음.
예.